안녕 얘들아. 게임을 해보지 않을래? 당연히 하고 싶어. 난 예감이 아주 좋아. 캣, 게임은 속이지 않아. 넌 스마일을 맞췄어. 그래서 키캣을 받는 거야. 좋았어. 캣, 너 뭐 하는 거야? 이것 봐. 어디로 포장을 던지는지. 괜찮아. 지금 나도 맛있는 걸 받을 거니까. 오호, 내가 제대로 맞추지 않은 것 같아. 그래, 수지. 넌 이번에 운이 없어. 그래서 넌 강아지 사료를 받게 되었어. 끔찍해. 난 이건 먹지 않을 거야. 아, 그래? 이건 불공평해. 하지만 괜찮아. 너희들이 어떻게 할지 알고 있어? 너희를 위한 비밀 버튼이 있어. 이걸 맞춰. 그리고 가장 멋진 상품을 받아. 간단하지? 맞췄어. 어, 우리에게 무슨 일이지? 왜 우리가 이렇게 작아졌어? 왜냐하면 내가 가장 좋아하는 challenge를 할 시간이야. 너희들은 작은 상자에 들어갈 거야. 그 안에 여러 가지 색깔의 버튼이 기다리고 있을 거야. 우리가 뭘 해야 해? 우리가 감옥에 앉아있는 것 같아. 너희들 마음에 들 거란 믿어. 이 버튼에는 끔찍한 것이 감춰져 있지 않기를 바라야지. 음, 가보자. 수지, 축하해야겠어. 너에게 마법 안경이 주어질 거야. 이 안경을 통해서 네가 어떤 버튼이 행운의 버튼인지 어떤 것이 아닌지 알 수 있을 거야. 이럴 수가. 이 안경 정말 대단하다. 노란 버튼에 뭔가 좋은 것이 감춰져 있는 것이 보여. 그래, 맞아. 맛있는 팝콘이 한 통 가득 널 기다리고 있단다. 멋지다. 정말 끝내줘. 난 이런 걸 생각지도 못했어. 먹어보고 싶다.
Oh, wow.
정말 맛있는데? 하지만 이미 많이 먹은 것 같아. 다른 걸 먹고 싶어. 이건 스키틀즈야. 어서 이리 줘. 수지, 넌 오늘 운이 좋아. 모든 게 마법 안경 덕분이야. 정말 멋져. 여러 가지 색깔의 사탕이 이렇게 많아. 그리고 모든 게 너무 맛있네. 나도 사탕을 먹고 싶은데. 뭔가 더 맛있는 걸 먹고 싶어. 자, 초록색 버튼이야. 날 실망시키지 마. 예! 난 마시멜로우도 너무 좋아해.
Ooh la la.
맛있겠어. 수지, 입을 벌려. 마시멜로우가 들어가고 있단다. 이럴 수가. 여긴 정말 천국인데? 기적이야. 난 너무 행복해. 수지, 나에게 어떤 버튼이 맛있는 것이 감춰져 있는지 말해줄 수 있어? 알려달라고? 하하, 그래. 내가 꼭 알려줄게, 케이트. 이 버튼을 눌러. 파란 버튼? 고마워, 친구야.
Oh no!
어? 전혀 맛없는 것이 날 기다리는 것 같아.
그래, 케이트. 모든 맛있는 것은 자기가 가져간 것 같아. 그리고 너한테는 바퀴벌레를 준 것 같네? 끔찍해. 도와줘. 왜 너희들 나한테 이러는 거야? 농담이야. 그건 그냥 장난인데. 장난? 그래, 이제 네 안경은 내가 가져갈 거야. 이제는 내가 어떤 버튼이 맛있는 것이 감춰져 있는지 알아낼 수 있어. 어, 무슨 일이야? 비상이야. 왜냐면 케이트가 게임의 규칙을 어겼어. 그리고 수지에게 주어진 안경을 사용했다고. 어, 안 돼. 저 밑으로 떨어지면 안 돼. 휴, 다행히 아무런 일도 일어나지 않았어. 하지만 내 안경에 일이 생겼어. 하지만 빨간 버튼에 맛있는 것이 숨겨져 있다는 사실을 기억하고 있는 것 같아. 좋아. 난 콜라를 아주 좋아해. 수지, 오늘은 너의 날이야. 많은 콜라캔이 널 기다리고 있어. 머리 조심해. 이건 충분히 단단하거든. 아파. 자, 이제 마지막 캔이야. 아프다고. 그래도 콜라를 마실 수 있어. 이렇게 많은 음식을 먹고 난 후에 뭔가를 마실 수 있어서 너무 기뻐. 나도 콜라가 있었으면 좋았을 텐데. 나에게도 뭔가 탄산음료가 주어졌으면 좋겠어. 음, 이상하네. 봐볼까? 뭐가 걸리려나? 이상해. 이건 또 뭐야? 이건 마법 권총이야. 이게 어떻게 작동하는지 네가 스스로 알 수 있기를 바래. 알아내라고? 어, 이건 또 뭐지? 끝내준다. 난 이제 그냥 콜라가 아니야. 콜라 맛 사탕이 있어. 대단해. 이럴 수가. 그렇다면 이 권총은 얼리는 능력이 있네. 수지, 기다려. 안 돼. 수지, 기다려. 지금 따뜻한 것이 가고 있어. 뜨거운 카카오가 널 기다리고 있단다.
와우!
딱 맞는 시간이야. 오늘 끝까지 얼음으로 있어야 한다고 생각했어. 맛있는 카카오를 핥아 먹을 수도 있네. 따뜻하고 맛있어. 난 만족해. 내가 이걸로 끝낼 거라고 생각해? 그렇지 않아? 뭐라는 거야? 이런 바보 같은 권총 정말 필요한 순간에 배터리가 다 됐어. 케이트, 그만 소리쳐. 차라리 다른 버튼을 누르는 게 어때? 이번에는 운이 좋기를 바래야지. 우와, 스타벅스 커피를 좋아하지, 난. 그래, 스타벅스 커피는 가을 저녁에 딱 좋지.
붙는다. 받아. 나 너무 행복해. 정말 만족하고 이 커피가 정말 마음에 들어. 정말 달콤하다. 휘핑크림까지도 있네. 내가 너무 먹어보고 싶었던 거야. 케이트가 이걸 못 봤으면 좋겠네. 음, 크림 맛도 괜찮네.
Hmm.
나도 뭔가 달콤한 것을 먹고 싶어.
Please.
뭐가 나오려나? 어, 안 돼. 달콤한 것이라고 말했잖아. 역겨운 것이 아니라. 드디어 재미있게 됐네, 수지. 너에게는 고양이 사료가 기다리고 있어. 받아라. 뭐야, 끔찍해. 이게 뭐야? 정말 역겨워. 마음에 안 들어. 이 끔찍한 걸 어떻게 먹을 수 있겠어? 네 모습을 보는 것만도 토할 것 같다. 이제 나도 재밌어. <laughs> 우와, 이건 문의 열쇠잖아.
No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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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o.
야, 열쇠 이리 줘. 뭐라고? 나에겐 당신을 위한 더 좋은 것이 있어. 받아라. 명중이야. 케이트, 너도 자유로울 준비 됐어? 좋았어. 우린 자유야. 준비됐지? 고마워, 수지. 어서 여기서 도망가자. hahanom을 구독하세요. 그럼 웃기고 재미있는 challenge들을 놓치지 않게 될 겁니다. 또 만나요.